집중을 했다면 이 면접은 이제 서서 보는 면접입니다. PT 면접이요. 이게 중요하죠. 자, 도대체 PT 면접을 일단 왜 할까라는 부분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업에서 일이라는 게요, 물론 현장 중심의 일도 있고 또 책상에 앉아갖고 하는 일도 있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부분들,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뭔가를 발표하는 그런 형식의 일들이 많이 진행이 됩니다. 그거는 엔지니어가 됐건 아니면 현장 어떤 업무가 됐건 아니면 사무직이 됐건 다 똑같습니다. 판매직도, 심지어는 판매직도 정기적으로 뭔가를 보고하는 상황에서 이런 어떤 발표 형식을 갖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기업은 이제 그런 업무의 상황을 가정하기 때문에 지원자들에게도 그런 발표에 관한 능력과 또 그런 배경이 있는 사람들을 채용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요. 그런 이제 채용에 대한 노력의 모습이 PT 면접이라는 형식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진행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도 어떻게 하면 좋아요? 여러분들이 가장 바로 무서워하는 면접이 바로 PT 면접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저하고 함께 그 PT 면접이 어떻게 생겼고 또 어떤 부분이 포인트고 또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사례 중심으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PT 면접장이 어떻게 보통 구성이 되어 있는가라는 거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뭐든지 좀 알면은 조금이라도 편하겠죠. 자, 지금 화면에서 나오는 모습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파란색 점이 있고요. 그죠? 세 개가 있습니다. 면접관들이죠. 누가 봐도 면접관이네요. 자, 그리고 저기 외롭게 있는 그 약간 다른 색깔의 점이 있어요. 바로 지원자입니다. 그 뒤에 지원자 뒤에 있는 저 막대기 같은 거는 뭘까요? 자, 화이트보드죠. 물론 이제 화이트보드를 쓰는 방식과 쓰지 않는 방식, 다양한 방식은 제가 이전에 이후에 계속 설명을 또 드리겠지만, 일단 전형적으로 아마 저렇게 생긴 공간에서 약 몇 분이요? 15분 동안 면접관님들과 함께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발표는 대략 한 얼마나 시간이 주어질까요? 그렇죠. 한 8분, 보통 7분 정도를 여러분들이 이제 발표를 하고 나머지 시간은 면접관들이 이제 질문하고 그 발표 내용에 대해서 질의응답하는 그런 시간들로 보통 15분씩 구성이 되는 면접이 PT 면접의 가장 일반적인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 PT 면접을 우리가 접근하기 있어서 어떤 스타일들이 있는지를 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PT 면접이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스타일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그냥 서서 발표하는데 뭐가 다르냐고요? 준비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릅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단순 발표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제가 어떤 기업 이름을 얘기하지 않겠지만 여러분들이 아마 충분히 예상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사실 기업 이름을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게 기업들이 또 해마다 면접 방식을 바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결국은 닥치는 면접이 그게 결국은 자기 자신의 PT 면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남의 그런 후기가 이제 굉장히 좀 무색해지고 있고, 또 기업도 이제 그 전년도의 그런 후기들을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뭔가를 바뀌는 모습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만큼 또 능동적으로 각 상황들을 대처를 한다면 여러 가지 스타일들을 잘 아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말씀드리는 거는 단순 발표식이 있어요. 자, 이거는 뭐냐 하면은 그냥 그 보통 인성 면접이 끝나고 나서 바로 그 방에서 다른 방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방에서, 그 면접방에서 바로 그냥 PT 면접이 진행되는 그런 경우에 보통 이렇게 해당이 됩니다. 자, 면접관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지원자들 여기서 모든 인성 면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PT 면접 진행할 텐데 먼저 우리 박 대리님이 주제를 정해줄 테니까 일단 종이 좀 나눠서 가져보세요. 그리고서 담당자가 와서 종이를 나눠주거나 아니면 심지어 그렇게 아까 방금 말했던 면접관이 그냥 주제를 불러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문제를 받고요. 현장에서 약 한 3분에서 5분 정도를 그냥 즉석해서 생각을 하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무작위로 번호가 정해지거나 아니면은 차례대로 숫자가 정해져서 한 사람씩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발표를 하는 그런 방식을 어떤 기업은 PT 면접이라고 부르는 데도 있습니다. 되게 좀 무식한 방법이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또 좋은 게 뭐냐면요. 그 지원자들의 순발력 같은 것도 종합적으로 볼 수 있고, 또 앞에서 그렇게 인성 면접을 보고 바로 이어나가는 면접이기 때문에 지원자의 그런 일관성 같은 것들도 파악할 수 있는 좋은 그런 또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렵지만 면접관의 시각으로 보면은 아, 왜 그렇게 하는지 이유를 좀 알 수 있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A4지 정리식. 예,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일단 뭐 주제를 두 개 중에 하나 아니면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게 하거나 단일 주제를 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주제가 정해지면은 이제 A4지 하나를 줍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서 보통 이제 기업마다 다르겠지만 최소 20분, 또 많게는 뭐 1시간씩 자료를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기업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본인이 갖고 있는 주제를 가지고 A4지에다가 자신이 발표할 내용들을 충실하게 정리를 하고 이제 그것을 가지고 가서 발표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그것을 걷어서 면접관 수만큼 복사를 해주는 기업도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면접관에게 하나씩 복사된 자료를 나누고 또 본인은 원본을 보면서 발표하는 방식이 보통 이제 가장 흔한 A4지 정리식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번엔 전지식 방법이 있어요. 전지식은 뭐냐면요. 간단하게 말해서 이제 A4지가 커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주제를 줍니다. 그리고 A4지를 줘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정리할 시간을 약 한 30분, 20분 정도를 주고요. 열심히 거기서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다음 진행자가 다니면서 큰 전지를 주고 또 매직펜을 줘요. 자, 그러면 여태까지 이제 A4지에 정리했던 내용들을 발표용으로 전지에다가 바꾸세요 라고 하면은 그 전지에다가 덜덜덜 떨리지만 글씨를 좀 굵직굵직하게 써갖고 자료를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그 A4지는 놓고 그 전지만을 딱 갖고 들어가서 그 면접장에서 붙여서 그 전지를 보고서 발표하는 방식도 굉장히 많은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다양하죠? 아직 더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추가 자료 활용식이라고 제가 한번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자, 이게 뭐냐 하면요. 일단 기업에서 한 세 가지 정도 주제를 줘요. PT 주제. 자, 그 중에 하나를 고릅니다. 그러면은 갑자기 내가 B번 주제를 골랐다면은 B라고 써있는 봉투를 줘요. 이게 뭐지? 선물인가? 아닙니다. 선물, 무슨 선물입니까? 자, 그 봉투를 딱 열어보니까요. 이게 웬일입니까? A4지가 한 12장? 한 15장 정도 우르르 쏟아져 나오는데요. 거기 보니까 신문 기사를 스크랩한 자료도 있고요. 실제 그 기업의 실무자들이 해외 바이어하고 오고 갔던 이메일 내용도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모모 경제연구소에서 최근에 발표한 그런 분석 자료 같은 거, 그래프, 막대 그래프, 또 그리고 여러 가지 설문 데이터 같은 것들, 또 그리고 또 어떤 공신력 있는 협회에서 그렇게 또 미래 전망에 대한 보고서의 한 페이지, 이런 것들이 막 종합적으로 놓여져 있는 그런 자료를 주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지원자들이 약 한 5초 동안 정신이 나갔다가 다시 이제 정신을 차리고 그 내용들을 분석해서 전지에 옮겨적거나 아니면 또 A4지를 활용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또 발표를 진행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가장 까다롭게 보는 스타일 중에 하나죠. 자, 그 다음에요. 이제 다섯 번째 방법입니다. 현장 제작식이라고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 방법은 뭐냐 하면요. 이제 주제를 주는데요. 어디서 주제를 주냐 하면은 대기실에서 PT를 할 사람들을 호명을 해갖고 불러일으킵니다. 그래갖고 따라오래요. 따라가면서 얘기합니다. 왜 이렇게 다른 데는 A4지에다가 정리하는데 저희 기업은 그런 거 없습니까? 그러면은 실무자들이 굉장히 거만하게 웃으면서 요즘 때가 어느 때인데 그렇게 촌스럽고 구시대적인 방법을 쓰냐 하고서 여기를 보시라 하고서 문을 열면요. 거기 이제 전산실처럼 쫙 컴퓨터가 있거나 노트북이 쫙 한 곳에 세팅이 돼가지고요. 거기 앉아갖고 파워포인트를 직접 만드는 기업이 있습니다. 시간 제한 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제작하는 방법도 알려줘요. 그래갖고 색 쓰지 말아라, 몇 가지 이상 색을 쓰지 말아라, 몇 페이지를 초과하지 말아라, 그리고 애니메이션 효과 쓰지 말아라, 그림 들어가지 말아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요구사항을 줘서 거기서 또 이제 작업하는 그런 경우도 있겠죠. 파워포인트를 하시나요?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 파워포인트를 하십니까? 잘 해요? 파워포인트가 뭔지 모르겠다고요? 이제 그 지옥입니다. 네, 공부 좀 하셔야 돼요. 적어도 텍스트라도 화면을 구성할 수 있게 다 하죠, 사실. 뭐 그런데 또 막상 못하는 사람도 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당황하지 않으려면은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 빨리 배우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이제 마지막 방법인데요. 사전 과제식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사전 과제식이라는 건 뭐냐면요, 이제 현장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 전에 아니면 5일 전에 메일로 또는 문자 메시지로 이제 기업에서 발표할 내용들을 받아요. 그럼 이제 그 받은 내용을 가지고 본인이 이제 고민을 해서 기업에서 요청하는 내용을 가지고 이제 뭐 파워포인트를 만들어서 이제 인사 담당자 연락처로 특정 양식에 맞춰 갖고 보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면접 당일날 그 면접장, PT 면접장에 딱 가보면요, 이미 화면에 그동안 자기가 보냈던 자료들이 딱 나오죠. 이제 그걸 보면서 차례대로 또 발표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보통 이제 디자인 계열이라든가 뭐 마케팅을 강조하는 그런 기업들에서 이런 방법을 많이 쓰죠. 자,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습니다. 맞아요. 어떤 거를 만날지 모릅니다. 작년 후기를 보고 미루어 짐작하신다고요? 안 그럴 수도 있고 변할 수도 있다는 거 잘 기억하십시오. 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런 형식이 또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주제에 대한 내용을 잘 아셔야 된다는 거죠. PT 면접은 진짜 어려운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PT 면접을 평가하는 기준이 크게 두 가지예요. 눈에 보이는 모습과 내용적인 부분. 이 부분이 어떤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를 가릴 수 없을 정도로 1대1의 관계를 유지합니다. 따라서 아무리 발표가 멋있어도 내용이 시원치 않으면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하고요. 또 아무리 내용이 깊이가 있고 정말 모든 걸 알아도 발표가 시원치 않으면 좋은 결과를 받지 못하는 것이 바로 PT 면접의 맹점이죠. 자, 그런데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PT 면접의 주제는 안타깝게도 여러분들의 전공 그리고 직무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성을 갖는 그런 주제들이 나옵니다. 일반적인 편한 주제들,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냥 요즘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거에 대해서 발표해봐라, 이런 것도 물론 세 개의 주제 중에 하나가 있겠지만, 또 오히려 그렇게 좋은 또 남들 다 할 수 있는 편한 주제를 선택한다는 것도 PT 면접에서는 그런 돋보일 수 없는 기회가 되겠죠. 따라서 전공적인 그런 주요 쟁점들, 이슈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직무에 관련된 주요 쟁점, 이슈들, 이런 것들을 별도로 한 여러분들이 정말로 취업에 한번 이번에 관심을 걸고 또 의지가 있는 사람이라면 전공과 전공 과목 중에서도 자기 직무하고 관련이 있는 과목이 있고 또 없는 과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자신의 전공이 그 직무와 밀접한 관련성을 갖고 있는 것들이라면 그 전공별로 한 최소한 10개씩 주제를 좀 뽑을 필요가 있습니다. 한 전공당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주요 이슈, 어떤 주요 포인트를 딱 잡아서 그렇게 좀 데이터베이스화 시켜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만큼은 수시로 좀 전공적인 용어도 나올 수 있게, 그리고 또 자신 있게 어떤 그런 문제들을 또 풀어나갈 수 있는 포인트를 잡아서 그렇게 준비를 좀 해놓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직무에 관련된 거 10개, 그리고요, 전공 중에서 그 과목, 가장 밀접한 관련된 그 전공 직무와 관련된 과목 세 가지를 정해서 세 가지별로 한 6꼭지, 한 10꼭지 이 정도씩은 좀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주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방식 중에서 가장 일반적인 방식이 있다면 무엇인가 라고 얘기한다면 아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PT면접 대기방이 있고 PT면접방이 있습니다. 보통 큰 기업에서 진행하는 방식인데요. PT면접 대기방에는 면접관이 없습니다. 진행자만 있는데요. 사실 그 진행자는 직접적인 어떤 평가 기준은 없어요. 그러니까 평가 권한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분들한테 막 욕을 할 건가요? 그런 거 아니죠. 자, 이렇게 PT면접 대기방에서 우리가 주제를 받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어떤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갖죠. 보통 기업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당황하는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복수의 주제를 주는 경우가, 다시 말해서 한 3개 정도 이렇게 주제를 주고 하나를 고르는 경우가 일반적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걸 가지고 이제 정리를 하는 시간을 주는데, 그런 정리하는 시간은 대략 한 30분을 기준으로 더 많거나 적거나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정리하는 시간에는 자기가 발표할 내용들을 계속 뭔가를 정리하는 데 집중하지 마시고요. 가서 내가 이걸 가지고 발표를 어떻게 해야지라는 부분을 가지고 만약에 30분의 시간이 주어지면은 한 20분은 자료 정리를 하시고 빨리 하시고요. 10분 정도는 계속 중얼거리면서 발표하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노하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 발표를 합니다. 긴장되는 순간이겠지만 그만큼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기장에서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발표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발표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이후의 시간에 계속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렇게 발표가 끝나면은 이제 면접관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질문하고 답변을 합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강의를 마칠 텐데요. 그 답변이 모든 것의 답변이, 그러니까 그 질문에 대해서 100% 답변을 다 해야 되는 거는 아닙니다. 모르는 거는 솔직하게 인정하고 앞으로 어떻게 그 부분을 더 내가 보완할 것인지 이런 모습들을 오히려 더 정확하게 보여주는 모습이 PT에서 그런 질의응답 부분에서 더 신뢰성이 있는 거니까요. 마치 구술시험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이야기 제가 꼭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계속 PT면접 방법에 대해